2026년형 레드샤크 미사일은 대한민국이 수십 년간 축적해온 해군 유도무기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차세대 수중 타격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 미사일은 기존의 홍상어 계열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탐지 능력, 유도 정밀도, 대응 속도, 그리고 실전 환경에서의 생존성을 전면적으로 향상시킨 것이 특징이다. Auto Line 채널에서 전해드리는 이번 최신 개요에서는 2026 레드샤크 미사일이 왜 현대 해전 환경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대한민국 해군 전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종합적으로 살펴본다. 레드샤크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수중전 양상의 변화를 반영한 전략적 시스템으로 이해할 수 있다. 레드샤크 미사일은 잠수함 위협이 증가하는 동북아 해역의 특성을 고려해 설계된 대잠 유도무기다. 2026년형 모델에서는 수중 탐색 알고리즘이 한층 고도화되어 기존보다 훨씬 복잡한 해양 소음 환경에서도 목표물을 정확히 식별할 수 있다. 특히 연안 해역이나 수온약층이 불규칙한 지역에서도 탐지 성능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인공지능 기반 신호 처리 기술이 적용되었다. 이로 인해 적 잠수함이 저소음 운용이나 회피 기동을 시도하더라도 레드샤크는 높은 확률로 목표를 추적하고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2026 레드샤크 미사일의 또 다른 핵심 요소는 발사 후 전환 단계의 신속성과 정확성이다. 미사일은 수상함이나 항공기에서 발사된 이후 공중 비행 단계를 거쳐 지정된 해역에 정확히 진입한다. 이 과정에서 위성항법 시스템과 관성 유도 장치가 복합적으로 작동해 오차를 최소화하며 목표 해역 도달 후에는 수중 어뢰가 분리되어 자율 탐색 모드로 전환된다. 이 전환 과정이 매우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적 잠수함이 대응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극히 제한적이다. 2026년형 레드샤크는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을 적극적으로 반영한 무기체계이기도 하다. 해군의 전투관리체계, 해상 초계기, 무인 수중 탐지 장비, 그리고 동맹국과의 정보 공유 시스템과 연동되어 실시간 전장 상황을 반영할 수 있다. 이를 통해 단일 플랫폼이 아닌 다수의 감시 자산으로부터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최적의 타격 지점을 계산한다. 이러한 통합 운용 능력은 단순한 무기 성능을 넘어 전체 해군 작전 효율을 크게 향상시키는 요소로 작용한다. 탄두 성능 또한 2026 레드샤크 미사일의 중요한 발전 포인트다. 최신 고폭 탄두는 수중 충격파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어 직접 명중뿐 아니라 근접 폭발만으로도 잠수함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다.
특히 이중 선체 구조를 가진 최신형 잠수함을 상대로도 충분한 파괴력을 확보하고 있어 실전 억제력 측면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러한 성능은 단순한 공격 수단을 넘어 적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전략적 효과까지 포함한다. 운용 측면에서 2026 레드샤크는 유지 보수와 신뢰성에서도 개선이 이루어졌다. 모듈화된 구조를 채택해 정비 시간이 단축되었으며 장기간 보관 후에도 성능 저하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는 전시 상황뿐 아니라 평시 훈련과 대비 태세 유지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한다. 해군 입장에서는 제한된 예산과 인력으로도 높은 전투 준비 태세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크다. 국제적 관점에서 볼 때 2026 레드샤크 미사일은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경쟁력을 상징하는 무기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 일부 국가는 이미 이 시스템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향후 수출 가능성도 꾸준히 거론되고 있다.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대한민국의 해군 작전 개념과 기술 철학이 국제 무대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 특히 대잠전 능력이 중요한 해역을 보유한 국가들에게 레드샤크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된다. 전략 환경의 변화 속에서 2026 레드샤크 미사일은 억제와 방어, 그리고 신속한 대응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무기체계로 주목받고 있다. 잠수함 전력이 점점 더 조용하고 정교해지는 상황에서 이에 대응하는 대잠 무기의 진화는 필수적이다. 레드샤크는 이러한 요구에 부합하는 해답을 제시하며 대한민국 해군의 수중 통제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 레드샤크 미사일은 단순한 성능 향상을 넘어 현대 해전 환경에 최적화된 통합 전투 자산으로 발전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Auto Line 채널에서 전해드린 이번 최신 개요를 통해 이 미사일이 왜 대한민국 해군 전력의 핵심으로 평가받는지 이해하셨기를 바란다. 앞으로도 변화하는 군사기술과 방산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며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